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창세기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육백 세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D-Day가 있으신가요? 원래 D-Day라는 표현은 이 차 세계대전에 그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군사작전 예정일을 가리키는 표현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그런 군사작전 외에도 우리가 다양한 상황에서 이 D-Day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예를 들어 한국은 이제 오늘이 수능 이십팔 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능 디 이십팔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D-Day는 막연한 날이 아니라 구체적인 정해진 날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제 사병들에게 제대 얼마 남았냐? 라고 그렇게 물어보면 이 사병들이 네, 사백팔십삼 일 남았습니다. 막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직 일 년도 더 남게 남아 있음에도 그 날을 하루하루 세며 아주 손꼽아 기다리는 것을, 어, 그렇게 얘기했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도 혹시 그런 D-Day가 있으신가요? 우리는 살면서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또 소망할 때가 있죠. 그날이 D-Day처럼 딱 손꼽아서 셀 수 있는 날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어떤 날들은 우리가 그날이 언제 올지 알 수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 팬데믹이 종식되는 날, 그날이 오긴 올 것 같은데 그날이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르지요. 코로나 팬데믹 초기만 하더라도 백신만 나오면 이제 괜찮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백신이 나왔지만 여전히 이렇게 우울한 소식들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그날이 언제일지 알 수 없을 때 정말 과연 그날은 오기는 오는 걸까라는 의구심마저 드는 바로 그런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창세기 칠 장의 말씀을 통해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의 노아와 홍수 사건은 신앙의 유무와 상관없이 아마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너무 익숙하기 때문일까요? 노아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생략되거나 아니면 성경에도 없는 내용이 마치 진실처럼 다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이제 어린 자녀들을 위한 여러 개의 성경책을 보다가 스토리 바이블, 이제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성경을 좀 읽기 쉽게 만든 것을 이제 스토리 바이블이라고 그러는데, 그 스토리 바이블을 보다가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 창세기 육 장부터 구 장의 내용을 다루면서 왜 홍수가 일어나게 되었는지는 설명이 쏙 빠지고, 홍수가 일어나게 됐는데 노아 그의 가족은 큰 배를 타고 그래서 그 지상의 동물들도 다 태워서 구원을 얻었다라고만 설명을 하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왜 홍수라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하지 않고 그냥 홍수와 큰 배의 이야기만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왜 홍수가 임하게 되었나요? 왜 하나님께서 모든 지상의 생명체를 다 죽어버릴 정도로 그렇게 심판을 하시게 되었나요? 우리는 창세기 육 장부터 구 장의 내용을 종종 노아와 홍수 혹은 노아와 방주 이런 타이틀로 기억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 사건의 메인 캐릭터는 노아가 아니고 홍수도 아니고 방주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보여주는 사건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노아나 큰 배나 아니면 그 홍수와 같은 그런 내용들에 더 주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더더욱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신가를 우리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 주님께서는 탄식하셨다. 내가 창조한 것이지만 사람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되는구나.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몇 주 전에 나누었던 것처럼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도 그들을 심판하시면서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지요. 또 동생을 죽인 가인을 심판하시면서도 가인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해를 입지 않도록 가인에게 표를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진노 중이라도 이처럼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인류를 향하여, 모든 지상의 생명체를 향하여 엄중한 심판을 선포하시는 이유, 바로 인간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찼고 그들의 생각과 계획 속에 악한 것이 가득하기, 가득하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악된 모습에 마음 아파하시며 인간을 지으신 사실을 후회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후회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나함은 사실은 후회하다라는 그런 뜻 외에도 영어로는 repent 혹은 sorry라는 그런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개역개정에서는 이 표현을 한탄하다라고 번역을 하고요. 영어 성경 같은 경우에는 The Lord was sorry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사실은 굉장히 궁금증을 가져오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데 인간이 죄를 짓는 것도 알고 계셨을 텐데 왜 후회를 하신다라고 말씀하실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증언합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전반부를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니 마음을 바꾸지 않으신다 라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육 장에서 인간을 지으신 일에 후회하신다라고 말하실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생기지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왜 하나님께서 후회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성경이 증언하는 것처럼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신데 창세기 육 장에서의 표현은 성경의 저자가 하나님의 행동과 하나님의 마음을 인간의 것처럼, 마치 그 인간의 그런 묘사, 인간이 느끼고 반응하는 그런 것처럼 인간처럼 묘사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이다 라는 해석이 하나 있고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신데 인간에게 자유의지와 또 책임을 주셔서 그 인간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반응하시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떤 해석이 여러분들께 더 다가오시나요? 어떤 해석이 맞았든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인간이 지은 죄악이 너무나도 커서 온 세상이 인간의 죄악으로 신음할 지경에 이르게 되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세상을 심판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이천십 년에 한국에서 이제 버스에 붙은 광고가 굉장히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제 한 반 기독교 단체가 나는 자신의 창조물을 심판한다는 신을 상상할 수가 없다. 앨버트 아인슈타인. 사실 앨버트 아인슈타인이 실제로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근데 그 말을 이제 버스에 붙였어요. 그래서 어, 저기 지옥도 거짓이고 그 심판도 거짓이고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십 세기 최고의 지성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다라고 그렇게 광고를 내서 한때 사회적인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에서도 드러나는 것처럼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이 거룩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이 공의롭지 못하다라는 증거지요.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심판의 과정 속에서도 마음 아파하시며 구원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 증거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에서 노아를 부르시고 노아로 하여금 방주를 만들어 노아와 노아의 가족 그리고 지상의 피조물들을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신 일, 바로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런 점에서 창세기 육 장부터 구 장에 이어지는 이 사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인데, 아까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어떤 스토리 바이블에서는 이 심판의 내용이 쏙 빠졌습니다. 또 우리도 어떤 때는 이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아, 노아, 아, 그 큰 배, 아, 세상에 그렇게 홍수가 왔대, 그 내용만 기록, 이렇게 기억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성경을 통해 성경을 읽으실 때마다 하나님을 먼저 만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만나야 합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는 것, 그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이제 노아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노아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세요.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나요? 내가 앞으로 이런 일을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노아에게 방주, 커다란 배를 만들도록 하시죠. 창세기 육 장 후반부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배는 이 정도의 크기로 만들어라. 그리고 배는 어, 어떻게 몇 층이 돼야 된다. 이렇게 규모도 말씀해 주시지만 언제 홍수가 임할지는 말씀해 주지 않으십니다. 즉 노아에게는 디데이가 없었다는 거죠. 혹자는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다. 또 혹자는 아니다, 백 년이다, 아니다, 칠십 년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각각 그럴듯한 이런 해석의 근거들은 이제 조금씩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장에서도 노아가 홍수가 났던 때에 육백 세다. 그리고 이제 뭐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영이 사람들의 안에 거하지 않으니 이제 인간의 수명이 백이십 년으로 제한된다. 이런 몇 가지 근거들을 두고 뭐 백이십 년이다, 백 년이다, 칠십 년이다 여러 가지 해석을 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노아가 얼마나 걸려서 이 배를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언제까지 배를 완성해라, 홍수가 언제 임하니, 그런 구체적인 디데이를 딱 알려주시면 그렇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걸 안 알려주시죠. 그리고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배를 성실히 만들었던 노아의 믿음이 우리가 주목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삶에는 디데이가 있으면 사실 굉장히 그 날이 의미가 있고 또 그날을 준비하는 과정이 분명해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있을 때 언제까지 이 일을 마쳐야 한다라는 그런 데드라인이 없으면 우리는 그 일을 좀 미루는 경향이 있죠. 제가 그 어렸을 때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그 여름방학 되면 탐구 생활이랑 여러분 매일일기 쓰는 거 숙제했던 거 여러분들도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근데 방학 동안에 그 일을 안 해요. 왜냐면 그날이 까마득하게 느껴지니까. 그러다 이제 마지막 그 날이 개학 전날이 되면 그 탐구 생활 풀고 일기 쓰는 거, 더군다나 당시에는 이제 날씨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막 날씨를 그날 비가 왔나 막 이렇게 막 쓰던 그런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 디데이가 정해져 있으면 어떻게든지 그날까지 해야 된다라고 해서 뭐 부랴부랴 우리가 그런 일을 하고도 그런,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디데이가 없으면 그날을 차일피일 미루게 되죠. 노아에게는 디데이가 없었습니다.
노아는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노아가 그 디데이를 비록 가지지는 못했지만 묵묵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방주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노아가 방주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칠 일 뒤에 비가 오기 시작해서 사십 일 동안 낮과 밤으로 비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디데이가 생긴 거죠. 아, 이제 칠 일 뒤부터 비가 오는구나. 아, 그리고 이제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오는구나 라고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또 중요한 날짜 하나가 빠집니다. 무슨 날짜일까요? 언제 배 밖으로 나올 수 있는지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노아가 언제까지 방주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지 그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비가 내린 지 칠 개월이 지나서 배가 아라랏산에 걸렸을 때에도 밖에 나오지 않았었고요. 까마귀와 비둘기를 내보내면서 물이 얼마나 빠졌나, 지상에 혹시 이제 식물들이 자라기 시작했나, 심지어 올리브 나무 그 가지를 가져오는 것을 봤음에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팔 장을 보면 노아는 홍수가 난 날로부터 일 년하고도 한 달이 더 지나서 하나님께서 나오라고, 나오라고 말씀하실 때 마침내 비로소 방주에서 나오게 됩니다. 즉 노아는 일 년 넘게 알 수 없는, 그날이 언제 올지도 알 수 없는 그 시간에 일 년 넘게 불확실한 날들을 방주에서 보냈다는 것이죠. 사방이 다 물로 가득 쌓여 있고 디딜 곳이라고는, 땅 위에 설 곳이라고는 유일한 장소가 바로 방주인 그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여러분, 팬데믹 초기 때 혹시 기억나시나요? 쿼런틴 하시던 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빠르게 전파되어 간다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나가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고 제한하던 바로 그때 말입니다. 지금은 워낙 까마득한 이야기여서 아, 그땐 정말 그, 그땐 그랬지 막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디 나가는 것이 정말 조심스러웠던 그런 때가 있었죠. 그래도 그때 나갈 수는 있었습니다. 조심해서 장을 보러 나가기도 했죠. 저도 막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 집안에 먹을 게 다 떨어져서 마스크 쓰고 그때는 이제 고무장갑도 끼고 막 비장한 마음으로 막 장을 보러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느낌이 꼭 이제 원시 시대에 그 이제 가장이 밖에 나가서 사냥해오는 그런 느낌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좀 많이 오바를 했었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래도 그런 쿼런틴 중에서 나갈 수 있었죠. 그러나 노아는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방주의 크기는 오늘날 축구장 면적의 일 점 오 배라고 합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이들에게는 물량의 공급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방주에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 그리고 많은 동물들이 머물러 있었죠. 창세기 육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먹일 양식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노아는 많은 양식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이 음식으로 생존할 수 있을지 알지 못했습니다. 노아가 아는 유일한 정보는 칠 일 뒤에 비가 내려서 사십 일 동안 비가 온다. 이게 전부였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만약 이러한 노아의 상황이라면 어떤 마음이 드셨을 것 같나요? 저는 제가 노아라면 처음에는 감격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이 이루어졌구나. 나와 내 가족이 구원을 얻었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명령을 따라 지상의 생명체를 보호하는 중요한 일을 내가 맡게 되었구나 라는 그런 감격과 기쁨, 감사함이 있었겠죠. 한편으로는 많은 비가 내려서 죽음을 당하게 된 사람들과 그런 다른 생명체들로 인해서 참 안타까움과 슬픔도 공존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몇 날 며칠이 지나서 사십 일이 지나서 이제 비가 그쳤습니다. 아, 이제 언제 나가게 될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겠죠. 배가 아라랏산에 머물게 된 일곱째 달에 칠 개월이 지났을 때는 이제 마음이 좀 조급해졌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이제 배가 멈췄으니 이제 곧 나가게 되겠지. 그리고 부족해지는 식량을 보면서 냉장고가 점점 비어져, 당신 냉장고가 없었겠지만 쌓아놓은 음식들이 점점 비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그런 마음에 이제 스트레스 레벨도 막 올라갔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쩌면 알 수 없는 디데이로 인해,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 마음이 점점 더 어려워졌을 수도 있겠죠. 성경은 노아가 이 시간들을, 이 불확실한 날들을 어떻게 보냈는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노아가 어떤 마음이었는지는 알 수가 없죠. 다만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 노아가 밖에 나왔을 때 처음 한 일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노아는 방주 안에서 앞날을 알지 못한 채 보내야 했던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었을까요? 질문을 바꾸겠습니다. 언제 코로나 팬데믹이 끝날지 모르는 지금 이때 우리는 어떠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요? 지난 부흥의 마지막 날 우리 양춘길 목사님께서 미셔널 처치라는 그런 개념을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셨습니다. 사실 이 missional church는 구십 년대 말에 이미 소개되어 많은 교회들에게 빠르게 전파되었던 운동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missional church는 선교에 관한 전통적 개념을 탈피하는 새로운 형태의 선교적 교회, 즉 선교를 위해서 교회가 단순히 선교사를 파송하고 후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자체가 파송받은 선교사라는 의식을 갖고 모든 교인이 선교에 동참하는 교회를 가리킨다고 이 양, 양춘길 목사님이 예전에 인터뷰했던 그런 기사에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이 미셔널 처치 운동에서 강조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건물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흩어지는 교회, 삶의 현장에서의 교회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겪고 있는 우리들에게 낯설지 않은 개념이죠. 우리는 건물에 모이고 싶어도 모일 수 없었던 그런 어려운 시기를 겪었는데 이미 missional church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구십 년대 말부터 건물 중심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보내진 교회를 강조해 왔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양 목사님께서 나눠주셨던 missional church에 관한 비전과 제안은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그 불확실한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정말 큰 중요한 도전이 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이 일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오늘을 돌아보면 사실 과거보다는 상황이 좀 안정되어 있죠. 많은 분들이 백신을 맞으셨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밖에서 심지어 이제 식당에서 음식도 먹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익숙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아, 우리가 그때로 돌아갈 수 있어, 과거로 돌아갈 수 있어 라는 기대도 있습니다. 다만 그날은 디데이가 아니라 언제 올지 알 수 없는 그런 불확실한 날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우리의 시선이 불확실한 그 날에 초점을 맞추며 그날만 되면, 과거로 돌아갈 때만 되면, 아, 그때만 되면 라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불확실함에 갇혀 점점 늪에 빠지는 낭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만약 노아가 아, 나 빨리 방주에서 나가야 되는데 왜 나가지 못하나, 음식은 떨어져 가는데 어떡하나, 빨리 땅을 딛고 예전처럼 살면 좋겠어 라는 그런 생각만 했더라면 노아에게 주어졌던 기약 없던 그 시간들은 고통의 시간이지 않았을까요? 저는 노아에게 그 시간이 고통의 시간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노아가 비록 그날이 언제 올지 알 수는 없었지만 자신에게 계획을 친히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에 자신을 초청하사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참여하게 해주신, 동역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생각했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방주에서 불확실한 비상 상황 속에 처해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가 그렇게 방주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했었기에 사실 성경은 노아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전에 노아는 당대의 의로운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가 방주 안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였었기 때문에 마침내 방주 밖에 나와서 처음 한 일이 아, 내가 과거로 돌아왔구나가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부름받으신 성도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불확실함으로 가득 찬 삶 속에서 우리의 시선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바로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교회로 살아가는 바로 missional church, missional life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 약속에 따라 구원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은 그 구원 계획이 내 삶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나는 지금 도저히 알 수가 없어, 그런 불확실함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선교가 이미 진행되어 가고 있고 완성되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 해야 하는 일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아, 네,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비우는 것입니다. 내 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나를 내려놓는 일, 바로 그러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함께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그래서 오늘 하루가 감사함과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여러 가지 어렵고 또 언제 이 모든 것들이 끝나게 될지 그런 불확실한 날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 주님께서 먼저 다 아시지요. 하나님, 우리는 이 불확실한 날 속에서 마음이 불안할 때도 있고 낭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그런 불안함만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어서 빨리 이 날이 끝나서 과거처럼 됐으면 좋겠다, 그런 과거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 계획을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선이 향한 곳을 함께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함께 참여하여 동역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신 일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비록 우리의 삶이 불확실한 그런 상황 가운데 여전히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에서 교회가 되는 바로 그런 missional church, missional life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